안녕하세요. 네, 심리상담 과목의 서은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19년도 기출문제죠. 11번부터 20번까지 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읽어보겠습니다. 집단상담의 후기 단계에서 주어지는 피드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집단상담의 후기 단계. 예, 읽어볼게요. 1번 구성원들에게 친밀감, 독립적인 평가를 제시할 수 있다. 2번 긍정적인 피드백은 적절한 행동을 강화할 수 있다. 3번 지도자는 효과적인 피드백 모델이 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4번 교정적인 피드백이 긍정적인 피드백보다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 4번에서는 교정적인 피드백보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더 좋다라는 의미로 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정답이 좀 예상이 되세요? 예, 틀린 것은 이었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왜냐면요, 교정적인 피드백이 긍정적인 피드백보다 중요한 시기는, 물론 교정적인 피드백이 긍정적인 것보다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한참 집단 상담에서 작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중기 혹은 작업이나 생산 단계에서 교정적인 피드백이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집단 상담 후기에서는 그러한 피드백들을 잘 적용하고 실천하고 그것들을 강화해주는, 그래서 일상생활에 복귀를 하였을 때 집단원들이 잘 그 피드백을 적용하며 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집단 상담 후기에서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더 중요하다. 교정적인 피드백은 상담의 중기에서 필요한 작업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1번, 2번, 3번을 또 한번 볼게요. 구성원들에게 집단 상담 후기에 하는 피드백은 친밀감이나 독립적인 평가 제공한다. 맞겠죠. 이미 앞서서 초기 중기를 거쳐서 구성원들 간에는 돈독한 친밀감이 형성, 응집력이 형성이 됐을 거고요. 그들 각각에게 독립적인 그러한 평가도 줄 수 있다. 그것이 친밀감을 바탕으로. 그리고 두 번째, 긍정적인 피드백은 당연히 집단원들이 좋은 행동을 강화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또 집단상담 후기에서 피드백을 주고받을 때 지도자가 어떻게 피드백을 하느냐를 보면서 집단원들이 그거에 좋은 영향을 받아서 본인들도 아, 저렇게 피드백을 하니까 훨씬 잘 들리고 상대방이 잘 받아들이는구나 하고 효과적인 피드백을 모델링하고 본인들이 그것을 또 적용도 하는 단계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 같으네요. 넘어갈게요.
12번. 성피해자에 대한 심리치료 과정 중 초기 단계에서 상담자가 유의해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입니다. 자, 성피해자 상담 출제가 잘 되고 있는 부분이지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치료의 관계 형성을 위해 수치스럽고 창피한 감정이 정상적인 감정임을 공감한다. 2번 피해 상황에 대한 진술은 상담자 주도로 이루어져야 한다. 3번 성피해 사실에 대한 내담자의 부정을 허락한다. 4번 내담자에게 치료자에 대한 감정을 묻고 치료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준다. 자, 어떤 게 정답일까요? 네, 2번입니다. 피해 상황에 대한 진술은 상담자가 아닌 누구의 주도로 이루어져야 된다? 네, 내담자입니다. 더더군다나 모든 상담에서 내담자의 그런 역할이 훨씬 더 비중이 높겠지만요. 특히 성피해자 상담 같은 경우에서는 내담자를 상당히 존중하고 배려하는 분위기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가 본인이 털어놓을 수 있는 만큼 그렇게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해줘야 되고요. 다른 그런 문항 한번 살펴볼게요. 치료의 관계 형성을 위해 수치스럽고 창피한 감정이 정상적인 감정임을 공감한다. 성피해자 상담에서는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내담자가 느끼고 있는 수치스럽고 창피한 감정은 그것은 너무나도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감정임을 상담자가 충분히 공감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피해 사실에 대한 내담자의 부정, 이것도 되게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성피해 사실을 당하고 나서 누구나 와서 그것에 대해 내가 이러한 일을 당했다고 거리낌 없이 얘기하기란 내담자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겠지요. 자기가 겪은 사건이나 상황에 대해서 부정이나 부인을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상담자는 인식을 하고 그것을 허락 혹은 수용을 해줘야 되겠죠. 예, 이것은 성피해 상담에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주축이 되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담자의 부인을 수용해준다. 네 번째, 내담자에게 치료자에 대한 감정을 묻고 치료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준다. 왜냐면요, 성피해를 당한 내담자 같은 경우에는 인간에 대한 신뢰의 문제가 걸려 있고요. 또한 분노나 적대감이 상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난 상담자에게서 본인이 또 그러한 감정이 촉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유발되지 않는지, 그리고 치료자 나를 신뢰하고 안전하게 생각할 수 있는지를 묻고, 만약에 그것이 어렵다면 더 적합한 적절한 상담자에게 리퍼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한 선택권은 누구에게 있다? 내담자에게 있음을 명확하게 안내하고 그렇게 배려 존중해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넘어갈게요.
13번 진로 상담의 목표와 거리가 먼 것은 입니다. 진로 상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리가 먼 것은 1번 내담자가 이미 결정한 직업적인 선택과 계획을 확인하도록 돕는다. 2번 내담자가 자신의 직업적 목표를 명확하게 해준다. 3번 내담자로 하여금 자아와 직업세계에 대한 구체적인 이해와 사실을 발견하도록 한다. 4번 직업 선택과 직업생활에서의 순응적인 태도를 함양하도록 돕는다. 자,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네, 역시 정답은 4번입니다. 어떤 단어가 딱 걸리셨어요? 이 부분이죠. 순응적인 태도. 진로 상담은 내담자의 순응적인 태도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진로 결정에 있어서 자신이 최종적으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로 상담의 목표이지요. 내담자가 상담자가 하는 것에 있어서 순순히 따라오기만 하는 태도는 오히려 목표가 아닌 반드시 지향해야 되는 태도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도 거리가 먼 얘기이다. 자, 그럼 1번 볼게요. 내담자가 이미 결정한 직업적인 선택과 계획을 확인해 준다. 진로 상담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진로 결정을 아직 하지 못해서 오는 내담자도 있지만 자기가 선택한 직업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자신이 내렸던 그 결정들이 어떠한지 확인하고 도와주는 과정이 또 진로 상담의 한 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담자의 직업적 목표를 확실하게 명확하게 해준다. 너무도 구체적인 진로 상담의 목표이지요. 세 번째, 진로 상담이라 할지라도 자아에 대한 이해, 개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하고 또 직업세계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기가 잘 직업세계에 대해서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을 알고 그것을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것이 진로 상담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문제로 보이지는 않는데요. 네, 잘 맞히셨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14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에서 해당하는 곤란의 위기 단계는 우리가 앞서서의 배웠던 이론 수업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문제가 나왔네요. 예, 이런 경우가 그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기출을 풀어보는 이유가 되겠네요. 왜냐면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약서의 모든 개관서의 내용을 다 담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출제 경향성을 파악하고, 아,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됐다라고 하면 기출에서 이런 부분은 따로 핵심 내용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외우는 그러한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공부가 좀 더 촘촘히 이루어질 수 있고요. 이러한 문제들이 한번 출제됐다는 것은 다음에도 또 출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계속 추가적으로 학습을 해 나가셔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지문을 읽어볼게요. 위기에 대해서 인지하고 위기와 관련된 감정을 표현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변화를 수용하고 새로운 대처 능력을 개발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위기 상황을 성공적으로 극복함으로써 자기 효능감이 증진될 수 있다. 점점 읽어가면 갈수록 뭔가 굉장히 생산적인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곤란의 위기 단계를 우리는 아직 잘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었을 때 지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약 상태, 촉진적 요인, 위기 상태, 재통합. 자, 어떻게 예상이 되시나요? 이러한 생산적인 단계를 거치는 과정, 대처 능력을 개발하고 감정을 표현하면서 대처 능력을 개발하고 극복해서 자기 효능감까지 증진될 수 있다. 어찌 보면 가장 최종 목표까지 도달은 상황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 이론을 잘 알지 못하더라도 아, 재통합인가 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재통합입니다. 자, 이것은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어가는 하나의 그런 요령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다면 이 곤란의 위기 단계가 무엇인지 그 이후에 다시 학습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올바른 학습 행동이다 라고 하실 수 있겠죠. 그렇다면 곤란의 위기 단계는 무엇인지 우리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곤란의 위기 단계는 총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요, 사회적 위험입니다. 네. 사회적 위험, 그리고 두 번째는 취약 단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촉진 요인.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위기 단계, 다섯 번째가 재통합입니다. 네. 이렇게 총 5가지의 위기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곤란이라는 학자는 제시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위기가 첫 번째 단계인 사회적 위험에서 무엇을 얘기하느냐? 특정 스트레스 사건을 얘기합니다. 특정 스트레스 사건이 발발했다. 그것을 첫 번째로 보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취약 단계입니다. 그 발발한 사건, 스트레스 사건으로 인해서 쇼크가 일어났다. 혼란에 빠졌다. 그리고 쇼크에 대한 반응이 일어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촉진 요인. 촉진 요인은요, 앞서서 발생한 그 스트레스 원이 있잖아요. 그 스트레스 사건으로 인해서 연쇄적으로 스트레스가 유발되는 사건들이 생겨서 오히려 더 촉진이 되더라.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위기 단계.
위기 단계에서는요, 개인의 그런 주관적인 불편감이라든지 그런 반응들이 긴장의 최고조에 이르러서 불균형인 상태에 빠진, 위기에 빠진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문에서 봤던 재통합 단계에 다다른다. 재통합 단계에서는 긴장과 불안이 가라앉고 자신의 이런 모든 체제들이 다시 재구성되는 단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재통합 단계를 간단하게 보지 않고 이렇게 자세하게 풀이해 주었습니다. 위기에 대해서 인지하고 그거에 대한 관련된 감정 표현하고 자신에게 일어난 변화를 수용하고 대처 능력을 개발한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위기 상황을 극복함으로써 자기 효능감까지 증진되는 것이 위기의 마지막 단계인 재통합 단계이다 라고 그렇게 골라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교적 난이도가 높은 문제이고요. 그리고 변별력을 위해서 출제된 문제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그래도 학습하시고 암기해 두시는 그러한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공부를 꼼꼼히 또 철저하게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자, 15번입니다. 다음 중 상담의 바람직한 목표 설정 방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네, 목표 설정을 해야 되는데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1번, 목표는 구체적이어야 한다. 2번, 목표는 실현 가능해야 한다. 목표는 상담자의 의도에 맞추어야 한다. 예, 오타네요. 4번, 목표는 내담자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어야 한다. 네, 굉장히 쉬운 문제죠. 앞서서는 좀 우리가 생소했던 문제가 나와서 당황하셨다라면 이 문제를 보시면 굉장히 쉽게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뭘까요? 네, 3번이죠. 두말할 나위 없이 목표는 누구에게 맞추어져야 된다? 내담자에게 맞춰줘야 되죠. 상담자의 욕구로 인해서 내담자분이 이러이러한 변화를 이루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네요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상담자의 욕구입니다. 내담자의 욕구와 소망, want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고 그것에 맞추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목표 설정의 가장 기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서서 나온 내용처럼 목표는 구체적일수록 좋고요. 그리고 현실에 입각해서 달성 가능한, 실현 가능한 것으로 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제3자가 아닌 내담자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어야 한다. 청소년 내담자가 왔다라고 해도 교사나 부모의 기대에 의해서 목표를 잡는 것이 아니고 또 아내의 손에 이끌려서 온 남편의 내담자라 할지라도 아내가 바라는 것을 목표로 두지 말고 이 상담 장면에서 같이 관계를 형성하고 상담을 이루어야 가야 될 나의 내담자, 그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이 이 문제의 초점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6번입니다. 게슈탈트 이론이 나왔네요. 게슈탈트 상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꼼꼼히 한번 읽어 내려가 볼게요. 보조자 활용은 집단 상담에 많이 사용하는 기법으로 한 구성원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룬다 라고 했습니다. 보조자가 나왔네요. 2번. 알아차림과 접촉을 방해하는 한 요인인 융합은 자신과 타인의 경계가 불분명한 지점에서 타인의 의견에 동의하는 것이다. 알아차림, 접촉, 그리고 융합이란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3번. 징커는 알아차림 접촉 주기를 배경, 감각, 알아차림, 에너지 흥분, 그리고 행동 접촉 등 6단계로 설명한다 라고 했습니다. 네. 4번. 알아차림은 개체가 자신의 유기체적 욕구나 감정을 지각한 다음 게슈탈트를 형성하여 명료한 전경으로 떠올리는 것을 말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쭉 읽어 내려가 보실 때 정답으로 딱 눈에 들어오시는 게 있나요? 자, 먼저 이 중에서 눈에 먼저 들어와서 확실한 정답인 것 같은 것부터 가지치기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차림은 개체가 자신의 유기체적 욕구나 감정을 지각한 다음 게슈탈트를 형성하여 명료한 전경으로 떠올리는 것을 말한다. 게슈탈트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그러한 문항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아차림 나왔고요. 알아차림하고 난 다음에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알아차린 후에 개인은 게슈탈트를 형성하겠죠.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고 싶다. 아, 내가 지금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싶다. 아니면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싶다라는 행동 동기, 게슈탈트를 형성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것이 명료한 전경으로 떠올린다. 예, 이것이 이제 알아차림에 해당되는 그러한 과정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동그라미겠죠? 자, 그렇다면 또 3번 볼게요. 징커는 알아차림 접촉 주기를 배경, 감각, 알아차림, 에너지 흥분, 행동 접촉 6단계로 설명한다. 맞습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그리면요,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 첫 번째 1. 배경이 이제 떠오르게 됩니다. 배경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이 어떠한 감각으로 이제 나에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나에게서 좀 이러한 것들이 점점 올라오기 시작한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알아차리게 되는 것. 이것이 이제 세 번째 단계이고요. 알아차리고 난 후에 그것이 에너지로 전환이 돼서, 예, 그것을 행동으로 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올라오는 단계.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단계. 그렇다면 여섯 번째, 내가 원하는 그러한 게슈탈트를 형성한 것이 현실에서 접촉이 이루어지는 단계. 그러면 이게 전경으로 이렇게 나타났던 것들이 다시 잘 해소가 돼서 배경으로 사라지는 이러한 6단계의 과정을 거치고, 이것이 잘 해결되지 않았을 때 미해결 과제가 발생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것이 다 이제 배경으로 사라진다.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어떠한 것들이 형성되고 이러한 단계들을 반복하는 것, 이것이 게슈탈트의 6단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맞겠죠? 자, 2번. 알아차림과 접촉을 방해하는 한 요인인 융합은 자신과 타인의 경계가 불분명한 지점에서 타인의 의견에 무조건 동의하는 것이다. 네, 이거 맞죠? 융합은 자신의 것이 없이 다른 사람과 그냥 완전 딱 들러붙는 거. 예, 그렇게 쉽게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자신의 것은 없이 무조건 타인의 것에 동조하고 있다. 그래서 하나처럼 융합이 되었다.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도 맞는 동그라미가 되겠고 1번 남았죠? 보조자. 자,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자라는 개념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이 보조자는요, 주로 사이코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 기법입니다. 사이코드라마에서 그 주인공 옆에 보조자를 놓고 집단 상담에서 많이 활용하는 기법으로 그 주인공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룰 때 활용되는 기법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번을 가장 거리가 먼 것, 1번은 사이코드라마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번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에 제시된 집단 상담 경험에 해당하는 치료적 요인은, 자, 제가 앞서서 강의해 드렸을 때 얄롬의 치료적 요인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이 문제에 나왔네요. 읽어볼게요. 지난 집단 상담 과정에서 집단 지도자가 나의 반응에 민감성을 보여주지 않은 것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었다. 이번 회기에는 지도자에게 나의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마음이 편해졌다라고 했습니다. 자, 1번 자기이해, 2번 대리학습, 3번 정화, 4번 대인간 행동학습. 어떤 걸까요? 지도자에게 나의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내 마음이 편해졌다. 예시가 너무 쉽게 나왔네요. <laughs> 네, 3번 정화죠. 카타르시스 느꼈다. 이거입니다. 예, 지도자에게 내 마음을 표출했고 그러고 나자 내 마음속에서 카타르시스가 일어나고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정화죠. 이 집단 상담의 치료적 요인 11가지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혀 해당이 되지 않는 3가지를 사지선다형에 넣었지만 다른 유형으로도 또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치료적 요인 11가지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거를 그냥 쉽게 앞글자만 따서 외웁니다. 희보정의, 모초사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정실. 예. 뭐 아무 의미도 없지만 그냥 사자성어처럼 그렇게 <laughs> 앞글자를 따서 외우는데요. 희망 심어주기, 그리고 보편성, 그리고 정보 전달, 그리고 이타성, 그리고 모방행동, 초기 가족의 재현, 그리고 사회화 기술의 향상, 대인관계 학습, 응집력, 그리고 정화. 오늘 정답에 나왔던 부분이죠. 그리고 실존에 대한 내용들, 실존 요인들. 이렇게 총 11가지가 집단 상담에서 이러한 요인들이 있을 때 치료적으로 그렇게 되더라 라고 해서 얄롬이 밝혀낸 11가지 대표적 치료적 요인입니다. 이거 반드시 외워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처벌을 사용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처벌. 자, 우리가 어떠한 행동, 부적절한 행동을 줄이고자 하는 의도로 사용하는 것이 처벌이죠. 무엇이 있을까요? 1번 강도, 2번 융통성, 3번 일관성, 4번 즉시성. 예상이 되시나요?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볼게요. 처벌을 할 때 처음부터 너무 센 처벌을 했다가 점점 처벌이 약해지면 그것이 효과적일까요? 네, 그것은 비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처벌을 하는 데 있어서 일관적이지 않고 부모가 훈육을 하는데 이랬다 저랬다, 어떨 때는 처벌을 했다가 어떨 때는 처벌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효과적일까요? 네, 그렇죠. 그것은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해서 처벌은 항상 일관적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즉시성. 어떠한 잘못을, 그릇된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을 한참 후에 혼내는 것이 적절한가, 아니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때그때마다 수정을 해주는 것이 좋은가 라는 의미에서의 즉시성입니다. 당연히 그때그때마다 알려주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겠죠. 어떨 때는 말하지 않고 어떨 때는 또 그렇게 하는 것보다 시간차를 두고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는 것보다 그 즉시 바로 행동 수정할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즉시성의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로 그렇게 느껴집니다. 19번입니다. 기본적 오류에 대한 설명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기본적 오류. 우리가 시험에 잘 나오는 인지적 오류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기억, 과잉 일반화. 나는 절대로 옳지 않은 것을 할 수 없어. 네.
본인은 반드시 옳은 일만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니은, 안전에 대한 그릇된 확신. 잘못하면 끝이 날 거야. 디귿, 삶의 요구에 대한 잘못된 지각. 현 상황에서 문제점이나 딜레마를 확인한다. 라고. 네. 그리고 리을, 그릇된 가치. 이용당하기 전에 다른 사람을 이용해라. 네. 굉장히 좀 왜곡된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네요. 자, 이것을 한번 쭉 읽어볼게요. 오류는요, 인지적 오류는 우리가 교재에 실린 대표적인 내용들도 있지만 그 외에도 엄청나게 세부적인 그러한 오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지문들을 읽었을 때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했을 때 크게 벗어나지 않는지 합당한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역, 나는 절대로 옳지 않은 것을 할 수 없어. 오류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모든 게 잘못하면 모든 게 끝이 난다. 이건 그릇된 확신을 갖고 있는 것. 이것도 예, 맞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 상황에서 문제점이나 딜레마를 확인한다. 삶의 요구에 대한 잘못된 지각이다 라고 이것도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용당하기 전에 다른 사람을 이용해라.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그릇된 걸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거는 정답이 4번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단기 상담에 적합한 내담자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이 부분도 교재에서 강조되었던 내용이죠. 1번 반사회적 성격장애가 있다. 2번 구체적이거나 발달 과정상의 문제가 있다. 3번 지지적인 대화 상대자가 전혀 없다. 4번 만성적이고 복합적인 문제가 있다. 네, 쉽게 정답이 떠오르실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단기 상담에는 2번이 정답이겠죠. 지금 구체적으로 내가 이루어야 되는 상담의 목표가 확실히 있고 동기가 확실하며 발달 과정상의 문제, 오래되어 축적된 그러한 문제가 아닌 지금 시기적으로 발달적으로 사춘기라든지 아니면 임신이나 출산, 아니면 이사를 했다든지 전학을 했다든지 이러한 발달하는 과정상에서 발생되는 그 시기에 짧은 시기 안에 일어나게 되는 적응상의 어려움, 이런 것들은 단기 상담에 적합하다. 그러나 반사회적 성격 장애와 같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성격이 장애로까지 이루어진 경우에는 단기 상담으로는 어렵겠죠. 그리고 지지적인 대화 상담자가 전혀 없는 상황. 이 사람은 바깥에서 관계가 전혀 안 되는 사람인데 상담에서 짧은 시기 내에 상담자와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굉장히 오래되고 복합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단기 상담에는 부적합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출문제 2019년도 3회 여기까지 잘 맞춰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